하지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이 큰 수술이 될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척추 마취 없이, 절개 없이, 스타킹 없이 완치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음하지외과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이 환자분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까? 허벅지부터 종아리, 발목까지 정말 하지정맥류가 심해서 오셨는데요. 여러분이 의사라도 정말 수술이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이 환자분은 척추 마취도 하지 않고 절개도 하지 않고 심지어 퇴원할 때도 스타킹도 신지 않고 퇴원을 하셨습니다. 이분의 수술은 제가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환자분의 치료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40대 중반의 남자분이신데요. 하지정맥류를 10년 동안 앓으셨다고 합니다. 이 허벅지부터 이 종아리, 이 발목 부위 보시면 정말 하지정맥류가 엄지손가락만 하게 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허벅지나 종아리 피부를 보시면 이 늘어난 하지정맥 때문에 피부도 같이 늘어나 있고 약해져 있었습니다. 이 다리 색깔도 보시면 오른쪽에 비해서 피부가 칙칙하고 어두웠습니다. 다리 뒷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왼쪽 종아리는 부종도 심하고 이 하지정맥류 때문에 피부염도 많이 진행이 되셔서 오셨습니다. 수술 전 초음파 사진을 보시면 예상대로 서혜부에서부터 심장으로 올라갈 혈액이 다시 다리로 역류가 되고 있었습니다. 허벅지에서 역류 시간을 체크해 봤더니 정상은 0.5초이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2.7초 이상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하지정맥류의 크기였습니다. 허벅지에서 측정했던 심부정맥 크기는 1.2cm 였는데요. 그것보다 더 이 하지정맥류가 2배 이상 커져 있었습니다. 이 말은 심장으로 올라갈 정상 혈관보다 내려오는 하지정맥류 크기가 2배 이상 커져 있다는 뜻입니다. 수술 전에 디자인을 꼼꼼히 했는데요. 허벅지에서부터 종아리 그리고 발목까지 태어난 부위를 빠지지 않고 정밀하게 했습니다. 뒷부분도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디자인을 한 후에 수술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수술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분은 고주파 수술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고주파 수술을 선택한 이유는 하지정맥류가 크기가 크더라도 통증이 없고 재발이 없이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주파 수술을 선택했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울퉁불퉁 튀어나왔던 하지정맥류가 다 사라지고 다리의 전반적인 색깔도 많이 밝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부종도 많이 좋아졌고요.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렇게 수술 전에 많은 부위를 디자인했지만 수술했던 포인트는 그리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수술할 때 역류 포인트를 정확하게 찾아서 치료를 해주면 그 주변의 하지정맥류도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발목 부위를 보시면 이 한 포인트만 치료를 해줘도 발에 있는 하지정맥류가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종아리 뒷모습을 보시면 피부염이 있던 하지정맥류 부분도 역류 부분을 찾아서 치료를 해주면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에 서혜부 쪽 초음파 사진을 보시면 역류를 나타내는 빨간색이 사라지고 정상 흐름을 나타내는 파란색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지정맥류가 심하더라도 척추 마취를 하지 않고 절개를 하지 않고 심지어 퇴원할 때도 스타킹을 신지 않고 퇴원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이 큰 수술이 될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소개했던 환자분처럼 척추 마취 없이 절개 없이 스타킹 없이 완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하지정맥류가 심하신데 많이 고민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용기를 내서 전문가를 찾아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